팬콘 할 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잖아요, 저에 대해서. 그죠? 지금도 걱정돼요?
아니요.
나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멋있게 무대하고 여러분들 곁에 있는데 증명했잖아.
맞아.
난 자신감 있었거든. 난 자신 있었거든. 아, 그 언제까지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활동하는 것들을 당연시 생각하지 않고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저는 무대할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네, 그 어떤 일을 해도 여러분들과 눈 마주치면서 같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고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들이 저한테는 잊지